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곰시지가 TV입니다. 오늘 또 저는 서울숲역에서 이제 여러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이곳이 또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핵심 구역 아니겠습니까? 여기 또 성수 트리마제 뭐 이제 또 이렇게 또 여러 가지 3대장들이 있는 아파트들 뿐만 아니라 이제 수면 위로 부상해온 전략정비구역, 바로 아주 핫한 요 동네죠. 요 라인 서울숲역에서 이제 크래프톤 사옥, 구 크래프톤 사옥에서 이어지는 쭉 뚝도시장까지 이어지는 곳, 저곳이 이제 전략정비구역 서울숲역의 L라인이죠. 뚝섬역에서 서울숲역에서 이제 뚝도시장까지 이어지는 L자 라인으로 이어진, 대한민국 주거시장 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의 핵심 키워드가 될 라인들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이제 서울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GBD를 시작으로 GBD, CBD, 네, CBD를 시작으로 GBD, YBD 이렇게 나뉘죠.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GBD와도 가깝고 GBD로 다리 하나 건너면 10분 거리밖에 안 되는 라인에 잡고 있고, CBD 종로구 이쪽과도 이제 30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지하철로 30분 안에 이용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고, YBD 마찬가지로 30분 정도 소요되는 그 핵심 교통의 요지가 되면서 주변으로는 간선도로, 이제 강변북로를 포함한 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가 있고, 또 이렇게 내부순환도로 연결되기 쉽고 해서 서울 전역으로 다 이동하기 쉬운 핵심 교통 라인도 갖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수인분당선과 2호선을 끼고 있고, 아주 상권과 이건 말할 것도 없죠. 현재 이곳은 벌써 재건축들이 시작돼서 이제 아파트들은 다 올라가고 이제 지어지고 있는 상태고, 저쪽에 보이는 이제 공사 현장이 있는데요. 저쪽 공사 현장 같은 경우는 장미 아파트, 기존의 장미 아파트 이제 재건축 공사 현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많이 건물들도 다 노후된 건물들도 재건축 라인에 들어가서 올라가고, 엄청난 상권 지갑 변동이 시작될 되는 곳이겠죠. 트리마제 갤러리아 프레 또 하나 뭐였었죠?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3대장들 여기 있고, SM도 바로 여기에서 들어와 있죠. SM도.
SM이 들어와서 있고, 여기 쏘카가 또 자리 잡고 있는데 쏘카도 이제 성수역 쪽으로 옮겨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숲, 네, 서울숲역이 되겠고, 핵심 상권들 보면서 지금 여러분들께는 제가 겉으로 보여드리는 도로의 모습들, 이런 것들만 위주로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안에 내부 세세한 골목길까지는 나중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자 라인들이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는 라인이죠. 예, 성수역 쪽에 아주 뭐 크래프톤 구사옥부터 시작을 해서 크래프톤이라든지 무신사, 올리브영, 저 지금 보이는 쏘카, 그 다음에 큐브 엔터테인먼트, 마틴킴 뭐 이런 업체들이 들어오면서, 예, 사옥으로 자리 잡으면서 신사옥 스타트업 기업들과 이제 같이 엄청난 성장을 거두었죠. 성수 같은 경우는 성수역 일대는 중공업지로 용적률 400%까지 가능했던, 예, 아주 저렴했던 동네에 공장, 단독 건물이 있던 가내 수국 수제 공장 같은 그런 곳들이 많아서, 네, 그리고 아주 좀 약간 대단한 저기를 남겼죠. 그러면서 발전을 해서 건물들 이제 큼직큼직하게 올라가고 아주 사옥도로들이 자리 잡기 되게 좋은, 또 서울의 가장 핵심 라인 2호선을 끼고 있죠. 2호선을 끼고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출퇴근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이제 CBD나 GBD 같은 경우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사옥을 지어도 주차가 제일 큰 문제죠. 주차 공간이나 뭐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 지하철로 접근성은 우수할 수 있지만 차를 갖고 다니시기에는 너무 불편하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아이러니한 문제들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성수 같은 경우는 또 지하철로 거의 다 다니고 핵심 라인들이 수인분당선과 이제 또 2호선 핵심 라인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예, 젊은 층들, 외국인 관광객들 유입은 물론 엄청난 외국인 관광객 유입도 갖고 있지만, 예, 젊은 세대들이 선호하는 스타트업 기업들, 이제 그런 쪽에서 인재 영입에 아주 우수한 조건을 갖고 있다.
그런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데이터 센터 쪽 이런 쪽을 좀 알아보면서 지방 토지를 보러 다닐 때 데이터 센터 업체들의 가장 큰 요구사항 중 하나가 1순위는 전력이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지역 인재가 오기 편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있었습니다. 민원도 민원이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지역 인재들이 젊은 핵심 연구 인력들이 있는 곳을 선호한다는 이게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남부지방, 용인 뭐 이런 동탄 이런 쪽에 또 많이 데이터 센터를 원하고 찾고는 했지만 그럴 땅이 없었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땅이 대단히 제한적이었다는 거, 그런 부분에서 데이터 센터 그런 데서 구성을 하기가 좀 힘들었던 부분이 기억이 납니다. 또 이번에 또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느 정도 진정화로 돌아서면은 아무래도 또 앞으로도 지금 또 AI 또 우리 또 그 세트 삼성동 깐부 세트 그런 것처럼 AI 또 초강국이 될 대한민국에서 이 성수 IT 전략 지구 단위 계획이 있죠. 여기도 IT 전략으로 이제 여기도 제가 정확한 자료가 기억은 안 나는데 IT 전략 핵심 정비구역으로 해서 성수역 인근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쪽에도 뭐 이런 인센티브 뭐 혜택 같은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 규제가 뭐 이런 지구 단위 계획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정확하게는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게 좋은 쪽의 규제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네, 여하튼 그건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는 라인은 이제 뚝섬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뚝섬역도 이곳 같은 경우는 성수 1가 성수 2동, 성수 1가 2동 복합청사라고 되어 있는 이 건물 뭐 지난번에도 아뜰리에 길, 이 뒤로 아뜰리에 길이 있죠? 아뜰리에 길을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소개드렸고, 여기 있던 이 종합체육센터, 여기가 성동구민 종합체육센터인데요. 여기가 원래 이런 센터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요 뒤에 있는 트리마제라든지 갤러리아 포레 이쪽 라인들이 자체가 운동장이었습니다. 뚝섬 경기장, 운동장, 뭐 예전에 뭐 구경마장으로 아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학교 체육대회라든지 이런 걸 많이 했는데, 기업 체육대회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저렇게 초고가 아파트 주상복합으로 바뀌면서 이 SM 기업, 대기업들이 들어오고, 뒤에는 또 단독주택들이었던 곳이 근린생활시설을 변모하면서 1, 2, 3, 4층을 거의 다 이제 뭐 음식점들이랑 이런 걸로 하면서 또 엄청나게 또 여기 또 핫한 거리가 됐죠. 핫한 아뜰리에 길 요 뒤편으로 몇 번 소개시켜 드려 갖고 요쪽 라인 맞은편에 있는 이제 뚝섬역 8번 출구에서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서울지역대학 골목길 그쪽 라인들도 예전에 비해서 너무나 많이 변했습니다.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뜰리에 길 소개해드렸죠. 소개해드렸고 이제 뒤쪽으로 아까 말씀드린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서울지역대학 그 뒷길, 이쪽을 무슨 길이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보면은 이 뒷길도 상당히 많이 변화했습니다. 이쪽도 엄청나게 많이 좁은 골목길에 그냥 단독주택들만 쭉 있던 곳이 음식점들, 상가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서면서 이것도 새로운 또 뜨는 상권으로, 예, 강남의 가로수길 옆에 세로수길 있고 나로수길, 가로수길 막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처럼 좀 세분화되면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쪽도. 그것도 여러분들께 한번 나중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의 임대평수로 따지면 뭐 6평, 7평 이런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그 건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정말 밀집해 있다는 밀집 상권이 돼서 한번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음번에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로변 쪽으로 서울숲역에서 뚝섬역 8번 출구 라인까지 대로변 탐방으로 가는 건 코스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제가 저 건너편 아뜰리에 길도 눈으로 보면서 지금 토요일 오전 11시인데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는 유동인구들이 많다는 것을 직접 느낄 수가 있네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아주 또 히든 코스가 남아있죠. 여기도 아직 참 여기는 왜 개발이 안 됐을까 하는 그런 의문의 거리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또 그런 것도 여러분들 잘 탐색을 해보시면은 앞으로 또 미래가치에 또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개발이 안 된 데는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이유는 규제는 또 시대에 따라 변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시장에서는 모든 거를 다 막아놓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내 한계를 직시하시면서 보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곳들도 다 지금 공실들이 많고, 이 건물 솔직히 코너 자리에 너무 아까운 건물이긴 하죠. 보면은 이런 건물들은 보통 이제 명도 이슈가 많이 걸리게 될 것 같고, 자, 여기 건물 같은 경우도 헤이그라운드라고 되어 있는 건물인데요. 원래 에스카이어 빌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금색 건물로 돼서 되게 이뻤던 건물이고, 저기는 에스카이어 매장이 운영에 들어와 있었던 건물이고, 이제 나가면서 코로나 때 쭉 빠지고 나가면서 팝업 스토어로 몇 개 운영하다가 지금 또 공실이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뒤쪽 같은 경우도 아이파크가 지금 1차, 2차로 들어와 있는 곳인데, 자, 여기 보이시죠? 저 뒤로 아이파크. 네, 여기가 지금 이쪽 라인이 2차고 저 뒤쪽 라인이 한양대 쪽으로 가는 저쪽 라인이 1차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25년 12월에 다 이제 완공된 것으로 알고 있고, 주상복합으로 지금 다들 1층에 상가들이 좀 깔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저것들도 지금 예전에는 다 단독주택으로 재개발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저기도 재건축 재개발된 지 얼마 안 됐고, 이렇게 지금 뚝섬역, 바로 이곳이 뚝섬역인데, 뚝섬역으로 이어지는 이쪽은 한양대로 이어지는 길이고, 이쪽 라인들부터 아까 보셨던 서울숲 라인, 거기서 뚝도시장까지 L자 라인, 그 라인이 또 부동산 판도를 바꿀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도 코너 자리에, 모서리 코너 자리에 팝업 스토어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건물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성수동 연계되는 이쪽도 성수동 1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뚝섬역은 뭐 성수동이라 하기도 애매하고 안 하기도 애매하고 연결돼 있어서 좀 뭐 같이 다 성수동에 표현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참고를 하시면서 이쪽도 많이 개발되고 발전되고 있는 라인들, 이제 다음번에는 곰시지가 TV는 이 뚝섬역 뒷길 골목길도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새로운 팝업 형태의 이제 야외 노점 팝업들이 많이 생긴 곳들도 한번 찾아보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곰시지가 TV였고요. 다음 시간을 또 여러분께 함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 감사합니다.